네, 최근에 저한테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는 내용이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따로따로 영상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합쳐가지고 그냥 한 방에 영상으로 만들어서 안내를 좀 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 지금 아마 그 큰 화면으로 보시면 요쪽 편에 뭐 쇼핑이라고 뭐 적혀 있을 것 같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요쪽 편에 뭐 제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적혀 있을 텐데, 어느 순간부터 저희 논준모 연구소에서 업로드하는 영상들의 오른쪽 아니면 왼쪽에 이런 제품 목록이 뜨는 것을 발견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게 뭐지 했는데, 유튜브 쪽에서 이제 자격 조건이 됐으니 쇼핑 카테고리를 한번 만들어 봐라 라고 자꾸 제안이 오길래 처음에는 저는 이런 거 저하고 안 맞다라고 생각해서 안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저한테 이제 문의 오시는 분들 중에 예전부터 계속 오는 문의가 어떤 게 있었냐면, 이게 뭐냐 이거, 이게, 이게 지금 이 펜이 뭐냐, 저 카메라는 어떤 거 쓰느냐, 이 마이크는 어떤 거 쓰느냐, 이런 제품들 있잖아요. 지금 제가 이제 펜 쓰고 있는 요, 요거 이제 이, 이 와콤이라는 이 제품인데, 뭐 그런 거 어떤 거 쓰냐고 자꾸 저한테 이런 장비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이거야 뭐 제가 무슨 뭐 숨길 이유도 없고, 예, 비밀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제품 씁니다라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아, 마침 제가 쇼핑 이 목록을 보니까 이 제품이 팔고 있더라고요, 온라인상에서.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기왕에 유튜브에서 이런 쇼핑이나 뭐 이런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판매를 해봐라. 아, 제가 판매하는 게 아니고, 어, 이런 걸 링크를 한번 걸어봐라 라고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안이 될 수도 있겠다. 아, 그래서 아마 눌러보시면 이런 타블렛이나 뭐 마이크나 뭐 카메라라든가, 또는 최근에 이제 그 질적 연구 하시는 분들이 인터뷰를 많이 하시잖아요. 인터뷰 할 때 스마트폰에서, 어, 네이버 클로바 앱을 사용해서 인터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양이 많고 막 이런 경우에, 그리고 그거를 일차적으로 좀, 좀 솎아낸다고 해야 되나? 뭔가 정리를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좋은 기능을, 어, 제공하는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AI 기능이 더해진 녹음 요 관련된 제품들을 제가 또 우연찮게 발견을 해서 이런 카테고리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외에는 뭐 제가 딱히 관련성이 없는 제품을 이 코너에다가 올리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어, 정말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또는 저랑 비슷하게 이런 온라인 영상으로 뭐 수업을 하신다거나 뭐 그런 자료 수집을 하신다거나 또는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으면 제가 요런 카테고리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한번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제가 좀 드리려고 했었던 거였고, 또 하나는 요번에 제가 그 교재를 썼지 않습니까? 그 교재를 써서 이제 구매를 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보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교재가 아마 종이로 된 책으로 나왔다면 지금까지 쓴 게 한 천 페이지 정도 되지 않을까? 천 페이지를 좀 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소위 말하면 전자책인데, 이런 전자책을 어떻게 하면 어 좀 쉽게 쓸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신 분들이 제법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말은 이제 본인들도 어 각자의 영역에서 각자의 오랜 경험으로 쌓은 지식 내지는 좋은 자료들을 이렇게 전자책으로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께 뭐 도움이 뭐 실질적으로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도 이 전자책을 많이 쓰고 있으니까, 써봤으니까 좀 효율적으로, 예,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달라 라고 문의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뭐 대부분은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제 책을 쓰고 있습니다만, 그 속도를 조금 더 빨리 내기 위해서 어, 몇 가지 에이아이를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에이아이들을 사용해서 내가 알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료, 지식을 빠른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전자책으로 만들어내는 아주 좋은 요령들에 대해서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면 이렇게 책을 쓰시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뭐 논문하고는 크게 관계는 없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논문을 쓰시는 분들이 각자의 영역에서 나름대로 경험을 통해서 또는 공부를 통해서 축적된 지식과 자료들이 있는 분들이 제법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꼭 논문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전자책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방법에 에, 고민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도움이 된다면 이런 영상도 저희 논준모 연구소에서 다룰만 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영상을 제가 기획을 해서 좀 만든 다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책을 쓰면서 정말 좋은 에이아이들을 많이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어, 무료 기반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물론 이제 유료도 있긴 한데 어, 유료는 뭐 한두 개 정도 어, 하고 나머지는 그냥 무료로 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제가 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새 그 일 인 일 책 뭐 그런 프로젝트도 있고 하던데 여러분 꼭 종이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전자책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지 않나. 아, 저도 사실 요번에 교재를 쓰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막 어디에 어떻게 짱 박혀 있는지 모르는 그런 지식들을 한 번에 모아가지고 써보니까 정리도 되고 상당히 보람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어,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